저희 회사 과장님은 티비 드라마 보는 걸 참 좋아하십니다. 그래서 출근하면 하루도 빼놓지 않고 전날 봤던 드라마 이야기를 하시는데요. 다들 그 대화에 참여해야 해서 그런 건지 동료들도 과장님이 보는 드라마를 챙겨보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저는 티비보다는 라디오 듣는 걸 더 좋아해서 드라마는 아무리 보려고 해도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렇다 보니 매번 보지도 않는 드라마 이야기에 흥미있는 척 리액션하기도 조금 지칩니다. 저도 드라마를 꼭 챙겨봐야 하는 걸까요? 결국에는 이제 사람들과의 대화를 하다 보면은 공감, 공통된 주제에 대한 이야기의 꽃을 피우게 되는 것이죠. 요즘은 유튜브 채널 같은 것만 봐도 요약본, 몰아보기 영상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뭐 한 십 분, 뭐 오 분 정도면 다 보는 것 같더라고요. 솔직히 고백을 하면은 저는 오징어 게임을 보지 않았는데 내용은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런 것처럼 너무 많이 뜨니까 요즘에는 그런 걸 통해서 잠깐 잠깐 보는 것만 하더라도 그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대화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만약에 그러한 방법이 좀 힘들다 한다면 이런 미션 드릴게요. 대화 주제 만들기입니다. 뭐 결국에는 공통된 주제로 이야기를 하는, 서로가 공감을 하고 이해하는 주제이기 때문에 재밌는 주제를 하나 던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굳이 드라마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뭐 부장님 제가 어제 라디오를 듣다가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라고 한다면은 사회 사람들이 관심 있게 생각하는 주제, 이런 것들을 던지는 거죠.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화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할 수 있는, 혹은 또 안 본 입장에서는 그럼 설명 좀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그걸 재밌게 본 사람은 또 신이 나서 설명을 할 때도 있습니다. 야, 어떻게 너 그걸 안 봤어? 그 명작인데 이거 내가 설명해 줄게 라고 하면은 와, 정말 재밌겠네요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화 주제 던질 때도 약간 사람들 민감하게, 아, 이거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라고 하면은 마치 내가 이걸 알아야 할 것 같고 이 대화에 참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멘트 하나하나도 어, 대화의 주제를 바꾸고 또 드라마 이야기만 하지 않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